저는 전공이 관광인데요. 전공을 살리지 않고 광고 회사에 취직했었습니다. 전공을 살려 취직한 친구들은 다 잘렸어요. 저는 광고 회사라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광고주들이 모두 여행사, 웨딩업.
힘들게 들어간 첫 회사를 잘린 사회초년생. 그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처음엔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 보니 살짝 미쳐 있었던 것도 같아요. 그런 저에게 힘이 되어준 것은 바로 실업급여! <laughs> 서점에 가서 책도 찾아보고 다시 취직하려고 힘을 내. 사람이 하루 종일 누워만 있는 게 가능할까요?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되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다시 일어나기 위해 내가 한 노력들. 먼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매일 누워만 있는 제 모습에 환멸이 나서 플래너 쓰기에 도전해봤답니다. 이 부분에는 할 일을 적고 여기에는 실제로 한 일을 기록해요. 그럼 이렇게 제가 어떤 부분에 시간을 많이 썼고 낭비한 시간은 얼마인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기록한 한 달을 수치화해서 데이터로 표시해보기도 했어요. 뿌듯탱! 두 번째는 외국어 공부. 회사 생활할 때는 꾸준히 하기 힘들었던 중국어 공부를 이번 기회에 시작했어요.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중 가장 높은 급수인 육 급!
您怎样看待这种现象呢？我觉得不景气反而是在恢复理性、往正常方向发展的一个标志。
你是不是又挑呀？对不起，都是我的错。
다음으로 울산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진행한 일 인 크리에이터 교육도 들었답니다. 영상 제작은 항상 관심 있었던 분야인데 좋은 기회에 배우게 되어서 너무 좋아요. 새로운 친구도 사귀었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참해 보이신다.
아, 그래요?
매번 정말 알찬 강의를 진행해주신 강사님들, 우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보조 강사님들, 그리고 삼 주간 정든 수강생분들까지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 목소리 안 나오죠?
동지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 우리 생활에 많은 것이 바뀐 요즘.
앞으로 또 어떤 고난과 역경이 우리 앞에 나타날지는 모르겠지만 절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걸어갑시다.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앞으로도 저의 고군분투기 많이 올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하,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살아야지. 제 취업 간다!
아직도 자나? 아이고, 예. 빨리 일어나!
열두 시 이십 분.